자, 우선은 총선과 관련된 소식부터 좀 전해드릴까 하는데요. 자, 오늘이 십사 일입니다. 오늘 십사 일이고 이제 여야 대표, 그러니까 한동훈 위원장과 이재명도 오늘 일정이 있습니다. 자, 어떻게 일정이 있냐면요. 보시는 것처럼 한동훈 위원장은 오늘 부산 북구 경남, 경남 김해시를 방문을 하고 이재명은 대전, 세종, 충북 이런 식으로 방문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보시는 것처럼 험지, 격전지부터 양당 대표들이 공략하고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것인데, 자, 이런 과정 속에서 전 좀 의문점이 하나가 들었어요. 자, 어떤 의문점이 들었었냐면요. 요즘 최근에 특히 언론들, 특히 조중동을 중심으로 어떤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바로 무엇이냐? 위기론이라는 게 갑자기 급부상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한 일, 이 주, 일, 이 주 전까지만 하더라도 국민의힘이 여론조사에서 앞서고 있다, 한동훈 위원장 굉장히 잘하고 있다, 이렇게 말했었던 조중동이 갑자기 이제는 태도를 돌변해가지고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한동훈 위원장 한계가 들어가고 있다. 지금 국민의힘이 수도권 위기론이 나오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전 이게 되게 의문스럽더라고요. 자, 그래서 실제 요즘 조중동의 언론 보도를 보면요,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위기론에도 한동훈만 쳐다보는 국민의힘. 동아일보, 국민의힘 수도권 위기론, 한강벨트 아주 어려워. 자, 중앙일보는 또 뭐라고 쓰느냐? 국민의힘 기사에 올리던 한동훈 효과 한계, 덩달아 커진 반유 포위망. 심지어는 수도권 빨간불에도 선수 못 뺀다. 영남 중심 국민의힘 선대위 딜레마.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되게 의아하지 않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아니, 불과 일, 이 주 전까지만 하더라도 국민의힘이 굉장히 앞서고 있다. 민주당이 지금 파열음이 나고 있다. 그래서 지금 국민의힘이 여론조사에서 굉장히 역전을 하고 있다. 한동훈 위원장 효과 지금 나타내고 있다. 라고 말했던 조중동이 갑자기 이제는 태도를 돌변하는 겁니다. 국민의힘이 한계에 돌입을 했다. 한동훈 한계가 왔다. 국민의힘이 수도권 위기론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네? 앞뒤가 안 맞잖아요. 앞뒤가. 네? 자, 저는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또 뭐 하는 겁니까? 벌리려는 겁니다. 또 벌리려는 거예요. 자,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이번 총선이 끝나는 그날까지, 더 나아가서 총선과 관련돼서 완벽한 조직이 꾸려질 때까지 우리는 뭘 해야 된다고요? 특히 새보당 계열들 우리가 계속해서 경계해야 한다고요. 특히 유승민, 김무성 제가 계속 경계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결국에는 뭐겠습니까? 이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네, 수도권 위기론 얘기하면서 유승민이 한 자리 줘라. 더 나아가서 네, 한동훈 효과 한 개 얘기하면서 유승민이 한 자리 줘라. 더 나아가서 영남 중심 국민의힘 선대위 딜레마 얘기하면서 유승민이 한 자리 줘라. 지금 이런 얘기 하는 겁니다. 신규 여러분, 결국에는요. 네? 이게 바로 지금 조중동이 불과 일, 이 주 내에 있었던 그런 발언과 그런 내용과 달리 저렇게 돌변하는 이유가 바로 저런 것 때문이라는 거예요. 제가 이래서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물론 총선에 있어서 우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고개 들면 안 됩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긴장감을 가져야 되고 계속해서 겸손한 자리로서 우리 국민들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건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중동이 갑자기 일, 이 주 만에 저렇게 입장을 변화하는 건 결국에는 새보당 계열들, 김무성, 유승민 때문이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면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목소리 내야 된다. 절대 이 조중동의 가스라이팅에 당해서는 안 된다. 절대 우리가 여기에 있어서 김무성, 유승민이가 침투할 만한 그 공간조차 열어서는 안 된다라는 걸 저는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게 바로 지금 조중동의 스탠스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는 것인데요. 자, 이런 과정 속에서 제가 오늘 조선일보 보도를 보다가 야, 정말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조선일보가 어떤 식으로 보도를 하고 있냐면요. 바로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하고 있어요. 보십시오. 국민의힘 수도권 위기론. 이 번 찍겠다는 사람들도 장 한번 보면 한숨을 쉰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현역 불패 비명행사 만든 시스템 공천 악마의 디테일. 더 나아가서 변수로 떠오른 이종섭 리스크. 더 나아가서 양상훈 칼럼, 왼쪽 태극기부대 같은 조국당. 이게 시청자 여러분, 오늘자 조간신문입니다. 오늘 하루에 이 많은 내용들을 조선일보가 다 실은 거예요. 자, 여기에서 공감되는 거 하나라도 있으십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도 없어요. 자, 일단 보십시오. 벌써 또 수도권 위기론 얘기하고 있어요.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서울을 앞서고 있다, 국민의힘이 서울에서 민심을 앞서고 있다 말했던 조선일보가 갑자기 수도권 위기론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뭐 하는 겁니까? 틈 벌리려는 겁니다. 자, 무엇보다 제가 가장 어처구니가 없었던 이거예요. 현역 불패 비명행사 만든 시스템 공천 악마의 디테일. 자, 이 얘기가 무엇입니까? 지금 국민의힘 공천과 이재명의 시스템의 민주당의 공천을 동일선상에 놓고 보는 겁니다. 뭐 하는 거예요? 국민의힘이 현역 불패 공천을 한 거나 민주당이 비명행사 공천을 한 거나 똑같은 악마의 디테일이 놓여 있다라는 식으로 똑같은 기준으로서 평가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거 공감하세요? 이 공감하십니까? 야, 정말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다. 네? 정말 어처구니가 없다라는 생각이 저는 든다라는 겁니다. 아니, 참, 아니, 조, 조선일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런 말 하지 않았습니까? 네? 윤심공천이라며.
용산공천이라면서요. 그래서 현역들 모두 다 컷오프 될 거라며. 그런데 그런 현역들이 컷오프 되지 않고 경선 과정에서 살아남으니까 이제는 현역 불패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그 현역 불패와 관련돼 가지고 민주당과 동일선상으로 악마의 디테일이 있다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하고 있어요. 이게 앞뒤가 맞냐고요. 네? 자, 지금 민주당의 공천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는 제가 말씀 안 드리더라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이 더 잘 아실 겁니다. 자, 지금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네? 조선일보가 보도했습니다. 지난주에 비문, 비명, 횡사의 밤이라고. 네? 그럼 제가 물어볼게요. 지금 국민의힘 공천에서는 이런 횡사의 밤이 있었습니까? 없었잖아요. 근데 이걸 어떻게 동일선상에 두고 있습니까? 자, 무엇보다 지금 민주당 어제만 하더라도 친문 전해철이 경선에 탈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올드보이 박지원, 정동영이 본선에 직행을 했어요. 결국 뭐 하는 겁니까? 또 이재명식 공천이 이루어진 겁니다. 이것뿐입니까? 어제 대장동 변호사 맡았던 다섯 명이 모두 다 공, 총선 받았습니다. 모두 다 본선행입니다. 다 공천 받았어요. 다 공천. 이것뿐입니까? 여기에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자, 이재명 그림자 수행을 했었던 삼십 대 비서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비명지역 출마 선언을 했어요. 이 사람이 누구냐면요. 모종경, 네, 모종경 비서관입니다. 모종경 비서관. 네, 대선 당시 이재명의 수행비서를 맡았던 사람이에요. 자, 제가 왜 수행비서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이거는요, 좌파들도 이해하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좌파 유튜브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이재명 테러 사건 말하면서 눈물 흘리는 모종경 전 수행비서. 수행비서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사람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느냐? 어제 경선에 승리해가지고요, 공천 받았습니다. 어제. 어제 현역 누르고 경선 승리해서 공천 받았다고요. 이런 민주당의 공천을 어떻게 국민의힘과 동일선상에 놓고 악마의 디테일이라고 말할 수 있는지 저는 당최 이해가 안 간다라는 겁니다. 자, 무엇보다 민주당은 어떤 상황입니까? 민주당의 양지라고 말할 수 있는 그 광주 현역이 줄줄이 탈락을 하며 친명계가 싹쓸이했어요. 근데 국민의힘 어떻습니까? 국민의힘 양지라고 말할 수 있는 영남 세 곳에 현역이 전원 탈락을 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동일선상이에요? 이게 어떻게 같아? 네? 자, 이렇기 때문이라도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우리는 절대 이러한 조중동식 가스라이팅에 당해서는 안 된다. 우리는 언론을 볼 때도 선별적으로 봐야 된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오늘 조선일보를 보다가 가장 화가 났던 건 무엇이냐면요. 바로 이거예요.
야, 어떻게 우리 우파 국민 여러분들을 조국을 지지하는 조국 지지자들이랑 동일선상에 놓습니까? 이게 지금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뭐라고요? 왼쪽 태극기 부대 같은 조국당이라고? 그러면 지금 이 사람이 얘기하는 바가 뭡니까? 과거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에 대해서 외쳤던 우리 우파 국민들을 지금은 조국을 지지하는 조국 지지자들과 똑같다라고 얘기하는 것 아니겠어요? 지금 여러분 공감되세요 이거? 전 일이 공감이 안 됩니다. 일이 공감이 안 돼요. 자, 우리 잘 생각해 보십시오. 분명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무슨 차이점입니까? 박근혜 대통령은요, 법원 판결이 나오기 전부터 구속당했습니다. 네? 법원 판결이 나오기 전에 그런 불법 탄핵을 당했다고요. 그런 부당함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태극기 들고 목소리 낸 건데 그게 어떻게 조국과 같습니까? 그게 어떻게 조국 지지자들이랑 똑같아요? 조국은 어떻습니까? 이심 유죄 판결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네? 입시 비리가 모두 증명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구속 안 돼서 당 만들어 방탄조끼 입으려고 하고 있잖아요. 이걸 어떻게 동일선상에 놓습니까? 말이 안 되는 소리를 지금 오늘 하루 동안 여러 번 하고 있는 겁니다. 조선일보 하나로. 하... 제가 정말 이 보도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자, 결국에는 뭐 하는 겁니까, 시청자 여러분? 지금요, 흔드는 거예요. 이 총선판에 있어서 어떻게든 이 총선판을 흔들어 보려는 그런 생각이라고밖에 저는 생각이 안 나는 겁니다. 결국 뭐겠습니까? 결국에는 이 총선판에 어떻게든 새보당 계열들 넣어보려고, 어떻게든 유승민이 심어보려고 지금 저런 식으로 조중동이 또다시 국민의힘 지도부를 가스라이팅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뭐 해야 될까요? 그와 관련해서 목소리 내야죠. 국민의힘이 기준이 흔들리지 않도록, 더 나아가서 국민의힘이 지금 더 열심히 발벗고 뛸 수 있도록 우리가 계속해서 목소리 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거 한두 번이 아닙니다. 지난 총선 때도 그랬고요. 매 선거철마다 조중동은 저런 식으로 가스라이팅 했어요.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죠. 자, 이렇기 때문이라도 우리는 이와 관련돼서 반드시 목소리 내야 되고, 이와 관련해서 국민의힘 지도부가 확실한 기준을 삼아서 남은 총선을 치를 수 있도록 우리가 계속해서 목소리 내줘야 된다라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전 다음 방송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